네, 안녕하세요. 로또로베입니다. 954회, 네, 시작해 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자, 끝소리입니다. 지난주는 일요일날, 토요일이군요. 네, 그저께 전에, 그저께 이제, 제가 이제 풀려갖고, 친구들하고 이제 오래간만에 만나갖고, 그 수리산 뒤쪽에 전에 한번 갔던데, 그 갈치저수지 뒤로 해서 트레킹 코스로 해가지고 친구들 셋이서 한번 트레킹 한번 하고 왔습니다. 네. 날이 약간은 쌀쌀했는데 이제 봄인 것 같아요. 네, 날도 좀 풀렸고 밑에서는 좀 푸르푸르 조금씩 올라오고 산수유는 꽃망울 좀 터뜨리고 오리들은 이제 떠나려고 이제 마지막 막바지로 이제 먹이 활동하는 것 같고, 네, 모든 것들이 다 온화하고 보기 좋았습니다. 네. 가족 단위로 그냥 소풍 나온 가족들도 있더라고요. 네, 참 보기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따뜻한 봄날의 기운 받아서 이번에 따뜻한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954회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40초 끝으름인데 <clears throat> 지난주가 6컷이었죠. 네. 6컷 한 수 정도는 나오리라 좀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36번을 갖고 갔는데, 제외수에서 제가 갖고 있는 제외수에서 두 수가 오른다는 바람에 36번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36번을 저는 고정을 가져갔었는데 그건 실패를 했습니다. 네. 이번 주도 보니까 전체적으로 똑같아요. 지난주하고 19대 20으로 똑같은데, 지금 현재 보면은 이렇게 요새 흐름이 지금 제외 쪽으로 흐름이 가고 있거든요. 근데 좀 제외가 좀 너무 길어요. 네, 타이밍상으로 좀 긴데 한 번 정도 출하거나 아니면 이번 주에 출을 하지 않으면 다음 주쯤에는 출을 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되고요. 이번 주도 19대 20이니까 확실한 고정은 아니면은 가급적이면 좀 접목으로 두고, 네, 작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네, 여러분들도 한번 좋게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954회 끝수는 5끝입니다. 네, 5번, 15번, 25번, 35번, 45번 이렇게 5끝이 되겠고요. 요 격차는 더 줄어들었죠, 지금. 네, 199 대 201, 2회차밖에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네, 지금. 그러니까 잘 판단 한번 해보시고, 이것저것 판단 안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전목으로 한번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5끝입니다, 이번 주. 네, 잘 한번 놓고 판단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지난주부터 아마 댓글을 못 쓰실 거예요. 네, 댓글창을 제가 막아놨어요, 일부러. 네. 그래서 서로 좋을 것 같아서, 네, 제가 댓글창을 막아놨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약수입니다. 네, 지난주 약수인데 27번. 네, 당첨번호 7, 9, 22, 27, 37, 42, 34번이었는데 27번 이게 한 수가 오류가 났죠. 네. 아, 오류가 나면 안 되는데, 네, 한 수가 오류 났습니다. 네, 이번 주는 1번, 2번, 10번, 16번, 20번, 24번, 26번, 32번, 33번, 43번. 네, 요렇게, 네, 10개 숫자, 네, 없애보도록 저는 없애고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한번 놓고 판단하시고요. 네, 불안하신 분들은 한 수 정도 한번 봐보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완제가 되기를, 네, 기원합니다. 완제되겠죠. 네, 1등 번호가 없으면 안 되는, 한 숫자라도 없으면 안 되는, 네, <clears throat> 필출수입니다. 지난주 당첨번호에 9번하고 22번, 42번, 네, 이렇게 세 수가 나왔는데, 네, 제 몰빵수 세 수가 딱 갇혀 있습니다. 네. 나머지가 오류가 나는 바람에, 네, 큰 등수를 먹지 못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는 8번, 11번, 13번, 18번, 20번, 21번, 34번, 39번, 42번, 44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딱 10수네요. 지난주보다 두 수가 작죠. 네. 근데 작고 많고의 의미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네, 중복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반드시 한 수 이상은 들어가야 됩니다. 네. 여기서 한 수 이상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저는 지금 두 수에서 세 수 정도 보고, 네, 지금 작업을 완료했는데 한 두 수에서 세 수 정도, 네, 과감히 한번 노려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뭐 어떤 숫자를 가져갈지 모르시겠지만, 네, 좋은 숫자 잘 뽑으셔서 원하시는 상위 당첨 갈 수 있는, 네, 그런 밑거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한번 제비뽑기 하듯이 핀셋으로 쪽쪽 한번 잘 뽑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주 끝수 수집용인데요. 지난주는 1번 45번, 네, 완제가 됐고요. 이 필터에서는 3번, 15번, 28번, 40번 역시 완제가 됐습니다. 자, 이번 주는 <clears throat> 1필터가 16번, 32번 나왔고요. 2필터는 2번, 30번, 31번, 39번, 43번 나왔습니다. 네. 전에 제가 매번 할 때마다 좀 말씀드린 부분인데, 953회처럼 통으로 해서 7수 이하, 6수 정도, 5에서 6수가 나오면 전체적인 것을 0에서 1로 놓고 보면 되는데, 7수 이상이 될 경우에는 통으로 놓고 보는 건 조금 위험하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래도 뭐 나는 과감하게 그냥 속 시원하게 한번 0에서 1로 갈란다 하시는 분들은 뭐 보시면 되겠고요. 왜냐면 간혹 아래 위쪽으로 해서 한 수씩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고. 그래서 이번 주는 요 1필터 16번, 32번을 하나로 보시고, 2필터는 2번, 30번, 31번, 39번, 43번 역시 요거를 0에서 1 하나로 놓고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 아무래도 수집을 하시는데 조금 도움은 되시지 않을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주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분인데 그 0에서 1필터라고 그러는데, 역시 그 복귀 기간은 제가 말씀드린 충분히 가져야 된다고 했는데 제 말이 맞았어요. 네. 한 2회 정도는 잘 들어맞다가 지난주에 거기서 두 수가 오류가 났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곧바로 폐기를 해버렸습니다. 폐기를 해버리고 다른 것들을 좀 작업을 해서 또 복귀가 되면 그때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네, 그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clears throat> 또 하나는 복귀되고 있는 게 있는데, 한 20에서 25수 정도가 나오는, 25수 정도가 나오는 숫자가 있어요. 25수. 25수가 있는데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왜 25수냐 하면은 그게 확률은 제가 봐야 되는데, 확률 다 계산해 놨는데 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필출 필터거든요. 아, 필출 예상수인데, 고정수인데, 그게 4수 이상이 나오는 게 거의 한 46%인가 50%, 47% 정도 되고요. 세수 이상 나오는 게 21%, 다섯수 이상 나오는 게 거의 한 20% 나와요. 네, 그 정수가 있는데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제가 한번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그 954회 제가 올려드리는 업로드 영상 다 마치고요. 따뜻한 봄날처럼 네, 마스크 잘들 쓰시고 네, 백신 맞아가지고 모두가 다 일상으로 회복하는 그 순간까지 조금만 더 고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활기찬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로또노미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